짠. 여기는 세대 규모 3000대 고급 자전거고요. 바이크 토탈이라는 곳이고요. 사람도 지나간다. 뭐 사람 와서 있고. 전 여기서는 안 빌려요. 저는 이제 제가 가는 곳은 저 앞에 있는 그 까먹었네, UTL. 제 몇 년 단골인지 몰라요. 꽤 오래 여기서 빌린 자전거 다 모았으면 고급 자전거를 한 대 샀을 텐데, 이 동네가 이제 거의 뭐 전국에서는 자전거는 이렇게 대여 렌탈 해주고 아주 좋은 값에 좋은 것들도 좀 있고, 요 UTL은 여기 2층에 이제 그 카페 이름 또 까먹었네. 하도 오랜만이라. 카페 라운지가 있죠. 거기서 이제 차 한잔 할 수 있는 투사 찍기 좋은 곳이 있습니다. 자전거 타는 사람 천국이야. 오늘 산에 가는 사람 천국이고, 여기 가면은 여기가 이제 예봉산 입구예요. 저기가. 여기로 가면 자전거 길로 가서 이제 한강을 나오고, 여기로 가면 예봉산 입구예요. 아, 매운탕 먹고 싶네. 쏘가리? 씨. 사람들이 오니까 장어집도 있고, 저기 뭐라고 써있죠? 팔당댐, 홍천, 양평 써있네. 여기 이제 카페 라운지라고 해서 저 앞에 지금 국병 5호님 있어요. 뒤통수, 야, 뒤통수 치워봐. 여기 카페 라운지. 여기서 한잔 하면 좋죠, 이제. 여기서 저희 자전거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있다, 요 세대. 요 세대. 오늘 자전거. 예. 안녕하세요. 요 세대입니다, 이거. 이거 타고서는 갈 거니까 여러분들 이제 잘 봐주시고. 야, 거치대 한번 여기다 달아봐.
이거 어떻게 달아요? 뭐 이거 하는 것도 없는데.
미안하다.
이거 어떻게 뭐 안 돼? 이걸 이렇게 어떻게 달고 다녀?
너 못 달아? 죄송해요, 여러분. 거치대라서. 아이씨. 뭐, 손에도 또 수동으로 해야지 뭐, 그럼. 전문 아닙니까? 제 전문 수동. 원래 인간은 다 원래 처음에 태어날 땐 다 수동이었어. 이게. 뭐, 그런, 야, 끌고 가. 제 거치대 좋죠. 원래는 수업하려고 산 이 수업용 거치대인데, 수업은 안 하고 맨 이거 영상만 찍고 다녀요. 아유, 자전거 좋은 거 많죠? 팔당에 UTL인데 여기 좋은 거 많아요. 이렇게 좋은 자전거 꽤 많습니다. 이렇게 타고 나간 것까지 짱 찍어야 되는데.
갔어요. 한 손엔 거치대, 한 손에는 이거. 제 거 왔어요? 아, 잠깐. <laughs> 제 거 왔어요? 잠깐만요. 빨간 거요, 빨간 거. 네, 빨간 거. 아, 유튜브 각을 또 유튜브 아니에요. 죄송해요. 예. 아유, 제 거 왔다. <laughs> 타던 거. 이거 타.
네? 그냥
오늘 이거 없는 줄 알았는데, 방금 들어왔어요. 아, 딱 이렇게 영상 또 컨텐츠 나오네, 오늘. 이거 제가 타던 거예요, 제 애마. 뒤에. 형, 그거 타. 아이고. 아, 이때 또 딱 맞춰갖고 딱, 예? 아이고.
아니, 원래 그 자전거.
이거 이게 좋아요. 잘 나가. 제가 타던 건데. 아, 왔어, 왔어. 갑자기 딱 나가려니까. 예, 해주세요. 안장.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안 해도 돼요. 그냥. 예. 감사합니다. 예. 딱 왔어요. 이거 타고서, 야, 가. 뭔 커피. 아, 거기다 네가 들고서 해. 이거 좀 들면 안 되냐? 거치대.
가방에 넣어놔.
내 영상 찍잖아, 지금. 영상 찍을 때는 공손하게, 임마, 저기. 너나가 뭐야, 너나가.
아유, 어떻게 해요? 들고 가요? 가방에 안 넣어?
가만있어봐, 씨. 나 탔어, 야. 저기요. 야, 씨, 차 온다. 잠깐만. 어이씨, 잠깐, 잠깐. 야, 차들 지나다녀. <laughs> 무단횡단. 어! 잠깐만. 어이씨, 나봐. 야, 이 큰일 났다, 이거. 야, 씨. 여러분, 아유. 야, 이거, 씨. 아. 봐봐, 앞에 왜 안 갔어, 새끼들. 앞에 가, 야. 예, 아, 이쪽 아닌데, 다시 잘못 왔다, 씨. 아, 이 새끼들 유턴해야 되잖아, 저, 씨. 봐봐. 이쪽 아닌데, 아, 나 이 새끼들. 봐봐. 어어어. 어이씨. 왜 안 서? 어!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나봐. 아. 아이씨. 위험하기는, 씨. 니네가 더 위험하다. 니네가 더 위험해, 이 자식들아. 끊을게요, 여러분. 제가 가야 돼서, 빠꾸 시키고. 일단, 팔당대교 한번 보시고, 팔당대교 가서 찍어드릴게요. 사람 무지개 많네, 오늘. 끊겠습니다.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